청국 진언 소리 소리 마 소리 소 소리 사바 소리 소리 마 소리 소 소리 사바 소리 소리 마 소리 소리 사바, 사바 오방 내외 아니 진진한 아무 삼만다 못다 나혼도로도 짐이 사바 아무 삼만다 못다 나혼더러도로 짐이 사바 나무, 사만, 다, 무, 따, 나무, 홈, 도로, 도로, 치미, 사바, 아기, 경계, 무상, 심심, 미묘, 백, 초, 만, 곱, 난, 조, 어금, 문, 견, 특수지, 언, 에, 열, 이, 진실, 개, 예, 법, 장, 진, 언, 오, 마, 라, 나, 아, 라, 나, 오, 마, 라, 나, 마, 라, 나, 오, 마, 라, 나, 아, 라, 나, 불설암미 다경, 불설암미 다경, 불설암미 다경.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한때 부처님께서 사위국 기수국 구도원에서 큰비구승1 2 5 0 사람과 함께 계셨는데 그들은 모두 그 나라 한으로 사람들이. 잘아는 이들이 장로 사립을 마목건 년 마아가선 마아가전 마구치라리 받아주리 반타 난타 난타 라후라 교범바제빈드로 바라타 가류타이 마거빛나바꾸라 루노타와 같은 큰 제자들이며 도문수 사리 법왕자 일 나보살 원타하제 보살, 상정진 보살 등 이와 같이 그 보살들과 또 석재환인 등 한량 없는 모든 하늘 대중들이 함께 있었다. 그때 부처님께서 장로사리래에게 사대 여기에서 서쪽으로 십만호 불토를 지나가며 극락이라는 세계가 있는데 그 세계에 계신 부처님 명호는 아미다부리지며 지금도 설법을 하고 계시느니라 사리부라 저 세계를 왜 극락이라 하느냐 그 세계 중생들은 아무런 고통도 없고 즐거움만 있으므로 극락이라 하느니라 도 사리부라 극락세계에는 난간이 일곱겹이며 보배그물이 일곱겹이며 줄지어 선 나무가 일곱 겹인데 모두 네 가지 보배로 둘러 장식하였으므로 극락세계를 하느니라 또 사리보라 극락세계에는 칠보로 된 연못이 있어 발공덕수가 가득 찼으며 못바닥에는 순금모래가 깔리고 그 둘레에는 길이 있는데 금강과 유리와 발효로 되어 있고 그 위에 노각이 있는데 또한 금은 유리 발효작업적죠 만호등으로 질서있게 꾸며졌으며 가운데 연꽃이 있는데 수레바퀴처럼 큰 것이 푸른 빛깔에는 푸른 광채가 나고 누런 빛깔에는 누런 광채가 나며 붉은 빛깔에는 붉은 광채가 나고 흰 빛깔에는 이흰 광채가 나서 미묘하고 향기롭고 깨끗하다. 사리부라 극락 세계는 이러한 공도 장엄으로 이루졌느니라. 또 사리부라 저부처님 세계는 항상 하늘 복류를 잡히며 황금으로 땅이 되고 밤낮 육시 하늘에서 만들어 꽃이 내려오는데. 그 나라 중생들은 새벽마다 바구니에 여러 가지 예쁜 꽃을 담아 가지고 다른 세계로 다니면서 십만 원 부처님께 공양하고 아침 때가 되어 본국에 돌아와서 밥 먹고 거니 나니 사리 보라 극나 세계는 이러한 공덕 장엄으로 이루어졌느니라. 다시 사리보라저 세계에는 언제나 종종 기묘하고 여러 빛깔을 가진 새가 있는데 백화공작앵무 사리가릉빈가 홍명의 새들이 밤낮 육시로 화평하고 맑은 소리를 내어 오근오려 칠보리분 팔성도분이란 법을 설하거든 그 나라 중생들이 이 소리를 듣고는 다 부처님을 생각하고 법원을 생각하고 스님네를 생각하느니라 사리부라 너는 이런 새들이 정말 죄업으로 생긴 것이라고 말하지 말아라 무슨 까닭이냐 저 부처님 세계에는 사막도가 없다 사리부라 그 부처님 국토에는 악도라는 이름이 없는데. 어찌 그런 것이 있겠느냐 이 새들은 모두 암이 타불께서 법문을 펴기 위하여 화연으로 만든 것이다 사리부라 저 부처님 국토에는 가벼운 바람이 불면 법의 나무와 법의 금물에서 미묘한 소리가 나는 것이 맞지 백청하지 풍요를 한꺼번에 잡히는 들하여 이 소리를 듣는 이는 저절로 부처님을 생각하고 법문을 생각하고 스님 내를 생각할 마음이 나나니사리부라저 부처님 국토는 이러한 공덕장엄으로 이루어졌느니라. 사리부라 너는 어떻게 여기느냐? 저 부처님을 어째서? 아미타라 하느냐, 사리부라 저 부처님의 광명이 한량이 없어 지방 세계를 도로 비추어도 조금도 걸림이 없으므로 아미타라 한다. 사리부라 저 부처님의 목숨과 그 나라 백성들 목숨이 한량 없고 가히 없는 아승 직업 일세. 그러므로 아미타라 하느니라 사리부라 암이 다불께서 부처 되신지는 벌써 십겁이나 되었다 또 자리부라 부처님에게는 한량없이 많은 성문 제자들이 있는데 모두 알아들이라 어떠한 수학으로도 그 수를 알수 없으며 후살 대중들도 또한 그러하다. 사리부라 저 부처님 국토는 이러한 공덕 장엄으로 이루어졌느니라, 또 사리부라 극락 세계에 태어나는 중생들은 모두 물러나지 않는 자리에 있는 이들이며, 그 가운데는 일생 보처의 오른 보살들이 수없이 많아서 셈과 비유로 헤아릴 수 없고 다만, 알량 없고 가위 없는 아승지로 말할 뿐이니라. 사리보라이 말을 들은 중생들은 마땅히 서원을 세워 저 세계에 가서 나기를 원할 것이니 가서 나기만 하면 이렇게 뜬가는 착한 사람과 한데 모여 살수 있는 까닭이다 사리불라 조그마한 좋은 일이나 복덕이년으로는 저세계에 가서 날수 없다. 사리불라선남자 선녀인이 아미타불 이야기를 듣고 하루나 이틀로 사흘나흘 다새여 세일의 동안에 아미타불의 명호를 가져 부르되 회심되어 살란치 아니하면 이 사람의 목숨이 마치려 할때 아미타불께서 모든 성중과 함께 그 앞에 나타날 것이니 이 사람이 목숨이 마칠 적에 마음이 뒤바뀌지 아니하고 곧 아미타불의 끝나 세계에 가서 날 것이니라 살이 불안하는 이러한 이로움이 있는 줄 알기에 이런 말을 하는 것이니 어떤 중생이나 이 말을 듣거든 마땅히 저 세계에 가서 나기를 원할 것이다. 사리불아 내가 지금 마음이 다불에 한량없는 공덕을 칭찬하는 것같이 동방에도 아촉비불, 수미상불, 대수미불, 수미광불, 묘불 등 항하사수의 모든 부처님들이 각기 그 세계에서 넓고 긴 혀를 내어 삼천 대천 세계를 덮으시고. 진실한 말씀으로 이르시기를 너희 중생들이 말도 생각도 할수 없는 공덕을 칭찬하 여러 부처님네가 보호하고 염려하신 이 경을 믿으라 시니라사리부라 남방세계도 1월 등불 명문광불 대형견불 소미등불 모령정진불등 항하사소의 모든 부처님들이 각기 그 세계에서 넓고 긴 혀를 내어 삼천 대천 세계를 덮으시고 진실한 말씀으로 이르 시기를 너희 중생들이 말도 생각도 할수 없는 공덕을 칭찬. 여러 부처님네가 보호하고 염려하신 이 경을 믿으라시니라 사리부라 서방세계도 무량 수불무량 상불무량 당불대광 대명불보상불 정광불 등항아사수의 모든 부처님들이 각기 그 세계에서 넓고 혀를 내어 삼천대천 세계를 덮으시고 진실한 말씀으로 이르시기를 너희 중생들이 말도 생각도 할수 없는 공덕을 칭찬하 여러 부처님네가 보호하고 염려하신이 경을 믿으라 하시니라 사리부라. 북방세계도 영견불, 최승음불, 난저불, 일생불, 망명불 등항아사수의 모든 부처님들이 각기 그 세계에서 넓고 긴 혀를 내어 삼천대천 세계를 덮으시고 진실한 말씀으로 이르시기를 너희 중생들이 말도 생각도 할수 없는 공덕을 칭찬한 여러 부처님 내가 보호하고 염려하시는 이 경을 믿으라 하시니라 사리불라 하방세계도 사자불 명문불 명광불 달마불 법당불 치법불 등 항하사수의 모든 부처님들이 각기 그 세계에서 넓고 인 혀를 내어 삼천대천 세계를 덮으시고 진실한 말씀으로 이르시기를 너희 중생들이 말도 생각도 할수 없는 공덕을 칭찬한 여러 부처님 내가 호하고 염려하시는 이 경을 믿으라 하시니라 사리부라 상방세계도 범은 불 수광불 향상불 향광불 대형견불 잡색보아, 엄신불, 사라수왕불, 보아덕불, 견일읍을 여수미, 삼불등, 항아사수의 모든 부처님들이 각기 그 세계에서 넓고 긴혀을 내어 삼천대천 세계를 덮으시고 진실한 말씀으로 이르시기를 흘러 중생들이 말도 생각도 할수 없는 공덕을 칭찬한 여러 부처님네가 보하고 염려하시는 이 경을 믿으라 시니라사리보라 너는 어떻게 여기느냐 어찌해서 여러 부처님 내가 보하고 염려하시는 경이라 느냐사리보라 선남자 선녀인 이경 이름을 듣고 가지거나 여러 부처님 명호를 들은 이들은 모두 여러 부처님네가 함께 보호하고 염려하심이 되어서 안욕 따라 삼야삼보리에물러나지 아니하리니 그러므로 사리부라 너희들은 여러분, 여러 부처님의 말씀을 잘 믿을지니라. 여러분, 라 어떤 사람이 여러분, 불세계 여러분, 를 이미 여러였거나 지금 발언하거나 장차 발언하는 이는 모두 안육 따라 삼며 삼보리에서 물러나지 아니하여 저 세계에 벌써 났거나 지금 나거나 장차 날 더이. 그러므로 사리보라 선남자 선녀인이 진심이 있는 이는 마땅히 저 세계에 나기를 발언할 것이니라. 사리불아 내가 지금 여러부 처님의 말도 생각도 할수 없는 공덕을 칭찬하는 것 같이 저 부처님들도 또한 나의 말도 생각도 할수 없는 공덕을 칭찬하시되 서가머니불이 어렵고 드물게 있는 일을 하여 저사바세계의 겁이 흐리고 소견이 흐리고 업내가 흐리고 중생이 흐리고 목숨이 흐리 오타각 세계에서 안욕 따라 잠면 삼보리를 얻고 중생들을 위하여 온갖 세상에서 믿기 어려운 법을 설한다 하시니라 사리보라 자라라라 내가 오타각 세계에서 이 어려운 일을 행하여 안욕 따라 삼면 삼보리를 얻고 여러 세상을 위하여 이 믿기 어려운 법을 말하는 것이 참으로 어려운 일이니라. 부처님께서 이경을 말씀하여 맞으시니 사리불과 여러 비구들과 온갖 세간의 하늘과 사랑과 아수라들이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즐거이 믿어받아서 예배하고 물러가니라. 파일체업장 큰본 특생정도 다라니 나무아미 다바야 다타가다야 다지앗다 아미리도바비 아미리다시딴바비아미리다비가란제아미리다비가란다 가미니가가 기다가리사바 나무아미 다바야 다타가다야 다지앗다 아미리도바비 아미리다 시탐 바비 아미리다 비가란제 아미리다 비가란다 가미니 가가나 기다가니 사바 아모 아미 다바야 다타가다야 다지야 다 아미리 도바 아미리다 시탐 바비 아미리다 비가란제 아미리다 비가란다 가미니 가가나 기다가니 사바 아미 다불 본심이 묘지나 다냐 다오 마리다 사바 다냐다 오마리날 사바 다냐다 아리날 사바 광명지나 오마모카 바이로자나 마하모드라마니바드마 스바라프라바르다이아후 오마모카 바이로자나 마하모드라마니바드마 스바라프라바르다이아후 오마모카바이로차나마하무드라마니바드마제바라프라바르다야오원이차공도부그보일체 아등여중생당생극낙고 동교무량소개고성불도